코사인이 뭐이거나 일이거나 사인 코사인이 얼마이거나 육분의 일이거나 이렇게 돼야겠네요. 사인 코사인 육분의 일이란 말은 네, 일을 곱해주시면 사인의 몇 x? 이엑스, 사인의 이엑스가 얼마이다? 삼분의 일이다. 코사인 x는 일이다. 얘 해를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x가 전후 사이였으니까 가보죠. 영부터 이 파이까지. 이 사이에서 코사인 x가 얼마가 되는 거? 일이 되는 거는 있냐 없냐? 없네요. 없어요. 코사인 x가 일이 되는 거. 그리고 코사인 이엑스가 삼분의 일이에요. 그러면 이엑스가 삼분의 일이면은 y값이 삼분의 일인 거니까 요 정도에 있는 각이 되겠죠? 맞아요? 요 각이 될 거야. 그러면 이엑스라고 하는 친구가 이 각을 내가 알파, 여기, 여기를 알파, 여기를 베타. 자, 이엑스라는 친구는 x가 영부터 이 파이까지니까 이엑스는 얼마부터 얼마까지예요? 영부터 사 파이까지. 그러니까 여기서 두 바퀴를 도는 동안 얘가 삼분의 일이 되는 곳이 해가 되겠죠? 오케이. 이렇게 해가 되는 거야. 근데 제가 얼마인지 모른단 말이에요. 이렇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엑스라는 친구가 해가 되는데 이엑스라는 친구가 얼마일 때 해가 되는 거냐면 얘를 다 더하면 얘가 알파이고 베타인데 둘을 더하면 얼마예요? 이분의 파이 대칭이니까. 둘을 더해서 반 쪼갠 게 이분의 파이지. 이해되니? 요놈의 해 알파, 이 알파 플러스 이 베타. 요놈의 해가 알파, 베타, 감마, 델타. 한 바퀴, 두 바퀴를 도니까 네 개가 있을 것이고, 이때 요놈 이엑스에 알파하고 베타가 얼마가 되는 것이고, 합이 이분의 파이 대칭이니까 파이가 될 것이고, 감마 플러스 델타는 이 파이에다가 이분의 오 파이 대칭이니까 오 파이가 될 것이고, 알파랑 베타랑 감마랑 델타랑 다 더하면 육 파이인데 이 친구는 x에다 두 배씩 한 거예요 지금. 나누기 얼마 해야 돼? 이를 해줘야 되겠네요. 그래서 삼 파이입니다 라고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치환해서 가도 되고요. 됐어요 이거? 이렇게. 그래프로 봐도 되겠죠 이거는? 이엑스가 딱 떨어졌으니까 sin 이엑스의 그래프를 그리면 일, 이, 삼, 사, 오. 여기가 이 파이, 여기가 파이, 아, 파이, 이분의 파이. 그러면 삼분의 일이면 이렇게 될 것이고, 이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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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각을 다 더하는 거죠? 이것도 더할 때 대칭성을 이용해주면 참 좋, 좋을 테니까 여기도 대칭이죠? 이각, 여기가 얼마입니까? 여기가 이분의 파이, 여기가 얼마예요? 사분의 삼 파이인가요? 가운데 사분의 삼 파이니까 사분의 삼 파이 돼서 완전히 대칭이니까 사분의 삼 파이가 몇 개 있는 거랑 똑같아? 네 개 있는 거랑 똑같다. 이해되니?
자, 백삼십사 번도 보시면 뭐 백삼십사 번은 인수분해가 됩니까? 바로 안 되죠. 오른쪽에 있는 육을 처리를 해야 되겠네.
네.
음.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 하죠. 음. 자, 이 상태로 처리가 안 되는데 인수분해를 해야 된다는 사실은 인지를 했을 테니까 여차해서 안 되면 얘는 식이 간단하니까 경우가 별로 없어요. 이 친구 바꿔야 돼요. 이 친구 육이라고 하는 친구를 어떻게 바꿔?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 바꿔서 가는 거지.
사인 제곱 플러스 사인
그러면은 너랑 나랑은 오케이 사라져버리구만. 네가 넘어가니 루트 삼 사인 코사인 플러스 코사인의 제곱만 남겠다. 그러면은 루트 삼 사인 플러스 일 곱하기 코사인은 영이 될 거고, 네가 영이든가 네가 영이든가. 그래서 코사인이 영 또는 사인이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인 것이 해인데 x의 범위가 얼마라고 했냐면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라고 했다. 자, 음. 원이 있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파이고요. 그쵸? 여기서부터 차카차카차카 해서 영까지 가고 영에서 어디까지? 파이까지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스캔을 뜨는 동안 해를 찾으라 이 말이야. 해는 뭐냐면 코사인 영인 거. 여기 이 각이 해야. 코사인 영인 거, x좌표 영인 거. <clears throat> y좌표가 얼마인 거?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인 거. 여기가 감마 델타 해야.
왼쪽으로 코사인이 플러스 일이 아니라 플러스 코사인 웃긴 거. 루트 삼 사인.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코사인이구만. 자, 얘는 어떻게 처리합니까? 탄젠트로 바꿔주셔야 되죠. 자, 루트 삼 사인 플러스 코사인, 사인 플러스 코사인 영이니까 양변을 코사인으로 나누고, 그러니까 나누고 나서 정리하면 코사인분의 사인은 일 넘어갔죠. 그리고 얘가 얼마예요? 루트 삼분의 일. 탄젠트가 얼마인 거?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이겠네요. 그러면 뭐가 빠져야 되죠? 요거죠.
네.
요 놈이 탄젠트가 루트 삼분의 일이니까 기울기가 루트 삼분의 일, 요 놈이 되겠네요. 이해됐어요? 이각하고 이각입니다. 그러면. 자, 그러면은 이각, 이각 더하고 이각, 이각 더해야 돼요. 이각은 이분의 파이. 이각은 거꾸로 갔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더하면 빵. 요각은 여기 삼십 도 육분의 파이였으니까 여기가 육분의 오 파이. 여기는 거꾸로 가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됐어요? 그래서 육분의 사 파이가 되어서 삼분의 이 파이가 되겠네요.
지금 근데 코사인으로 그냥 막 나눠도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코사인으로 나눠도 되는 거예요?
안 나눴는데요? 어디 나눴죠? 여기요?
아, 탄젠트 만들기 할 때.
아, 아, 아. 코사인으로 나눠도, 나눠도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코사인이 영이 아니기 때문이야. 코사인이 영이 되면은 사인이 영이 안 되죠.
네.
이게 영이 되려면 코사인이 만약에 영이면은 사인도 영이 돼야 되거든요.
네. 아.
그래야 영이 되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그렇게 존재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나누게 된 거예요. 오케이? 네. 아니면 합성으로 하던가 해야 될 텐데 좀 더 불편하단 말이에요, 이거는. 됐니, 이거? 이 방정식 문제들 뭐 이 정도로 지금 과거에는 출제가 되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잠깐 쉬었다가 어, 이따가 앞쪽에서 추가 질문 좀 받을게요.